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일본서기에서 보이는 가야 멸망 시기에 신라에서 왜국에 파견한 사신들과 관련된 여러가지 기록들을 찾아보면서 고대 한국과 일본에 연관된 다양한 내용들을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대 일본이 백제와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었던 것은 일본의 역사서 일본서기에 연관된 많은 내용을 남기고 있는 것으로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라, 고구려와도 많은 사신 교환과 교류 내용들도 일본서기에는 적지 않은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신라와 왜국과의 교류에 대하여는 삼국사기에 왜국에서 히미코 여왕이 신라에 사신을 보냈다는 기록도 있고, 삼국유사에는 신라에서 연오랑 세오녀 부부가 일본으로 넘어가 왕이 되었다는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서기 오진천황 때에 고대 한국에서 부부의 인연으로 있다가 부인이 일본으로 사라져버려서 그녀를 찾아 일본으로 넘어가 일본에서의 행적이 남아있는 신라국 왕자 아메노 히보코 천일창의 기록이 있는 것 등으로 보면 신라와 왜국은 오래전부터 교류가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신라에서 가야가 멸망하는 562년 그리고 직전인 560년, 561년에 일본서기에 신라가 왜국에 공식적으로 사신을 파견하는 것으로 보여지는 이와 관련된 특이한 기록들이 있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긴메이 천황 21년 560년 9월 신라가 미지기지 나말을 보내어 조부를 바쳤다. 향응과 하사물이 평상시보다 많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신라 관등 나말은 17관등 중 11관등으로 국가의 정식 사절로는 사신의 신분이 낮은 것을 보이는데, 왜국에서는 향응과 하사물이 다른 때보다 많았다는 것으로 보면 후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에 561년에 특이한 사건이 또 일어납니다. 신라가 구례질 급벌간을 보내어 조부를 바쳤다. 그런데 이때 사빈이 베푼 향응 의례의 횟수가 평상시보다 적었다. 급벌간은 분해하며 돌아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신라는 노저 대사를 보내 지난번의 조부를 바쳤다. 남파의 대군에서 여러 번국들의 서열을 매겼는데 장객, 누가타 베노 무라지와 가즈라키노 아따이 등이 백제의 아래에 신라 사신을 세워 인도하였다. 대사는 화가 나서 돌아갔다. 대사가 나라로 돌아가 그 말을 보고했다. 그리하여 신라는 아라, 파사산에 성을 쌓고 일본에 대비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신라 사신의 관등인 급벌간은 17관등 중 9번째 벼슬이고 대사는 12번째 벼슬입니다. 그러니까 신라는 560년에는 17관등 중 11번째 등급인 나말, 신분이 낮은 사자를 보내 상대방의 반응을 살피려 했는데 왜국에서 환대를 하니까 다음에는 17관등 중 9번째 등급인 급벌간 신분을 보냈는데 그 이전에 보낸 등급보다 높은 등급인데도 향응 횟수가 적어서 분해하면서 돌아갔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시 17관등 중 12번째 등급인 대사를 보내는데 백제 사신 아래에 세워 환대하지 않은 것에 화가 나서 돌아갔다는 기사입니다. 두 기사를 보면 신라는 사신을 보냈는데 계속 화나는 일들이 있어서 돌아갔다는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 긴메이천황 23년 562년 7월에는 신라가 사신을 보내어 조부를 바쳤다. 그 사신은 신라가 임나를 멸망시켰다는 것을 알고 나라의 은혜를 저버린 것을 부끄럽게 여겨 감히 돌아가기를 청하지 못하였다. 마침내 머물어 본토에 돌아가지 않았다. 그 후 국가의 백성과 같이 대우하였는데 지금 가와치구 사라라군 우노노사또 신라인의 선조이다.
그리고 긴메이천황 23년 562년 11월에는 신라가 사신을 보내어 물건을 바치고 아울러 조부를 바쳤다. 사신은 신라가 임나를 멸망시킨 것을 분하게 여기고 있음을 알고 감히 돌아가기를 청하지 못하였다. 형벌을 받을까 두려워 본국에 돌아가지 않았다. 백성과 같이 취급하였다. 지금의 세츠구, 미시마군, 한일호에 있는 신라인의 선조이다. 라는 기록에서 보이듯이 고대 일본에 정착한 신라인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신라와 왜의 교섭은 공식 사절로서는 다소 낮은 등급의 사신이 외국으로 파견되었지만 외국의 향응이 많기도 하였고 또 이후에는 대우가 부족하여 화를 내고 돌아간 기록도 남기고 있고, 가야가 신라에 멸망한 연도에는 신라 사신이 귀국하지 않고 일본에 머무르게 되고 여러 지역에 정착하여 내려오고 있는 신라인들의 선조가 되었다는 내용 등으로 신라와 외국 교섭은 실패하는 모습을 알리고 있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이후에도 신라는 외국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 지속적으로 사신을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이코 천황 시기에도 많은 신라의 사신들이 일본에 온 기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스이코 천황 18년 610년, 19년 611년, 24년 616년, 29년 621년, 31년 623년 등에도 사신을 보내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신들의 이름이 구체적으로 언급된 것을 볼 수 있으며 어느 때는 공작새, 불상, 금탑, 사리 등을 바쳤다는 기록도 보이고 있습니다. 가야의 멸망 시기에 신라와 백제는 민감하게 대처하고 있었고 또 신라와 백제는 외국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들이 좀 더 유리한 위치를 점하려는 정세 속에서 외국에서 신라 사신의 여러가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대 한국과 일본에 연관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